네, 유시민 이사장과 김경록 차장의 녹취록 전문을 공개합니다. 오늘 노무현재단 홈페이지에 떴죠. 네, 알릴레오 제작진이 녹취 전문 공개를 결정한 이유는 아래와 같다고 합니다. 바로 시민들의 알 권리를 존중하기 때문. 이게 알 권리죠. 여태까지는 무슨 기자들이 말도 안 되는 거에 자꾸 알 권리 타령을 했는데, 네, 이게 진짜 시민들의 알 권리를 존중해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서 진실 공방으로 번졌는데, 알릴레오 제작진은 사안에 대한 진위 여부를 시민 여러분께 맡기는 것이 좋겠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네, 알릴레오 제작진은 방송에서 허위 사실을 전달한 적이 없음을 인용한 녹취록 전문을 공개해서 밝히고자 합니다. 그래서 KBS 역시 1시간 분량의 인터뷰를 공개하는 것이 마땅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시민 이사장과 김경록 차장의 개인적인 대화록이 유출돼 현재 거의 모든 언론사가 이 파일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 또한 고려를 했다고 하는데요. 첨부된 파일은 알릴레오 제작진이 제작의 편의를 위해 직접 작성한 원본 파일이며 언론사들이 보유한 것과 동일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알릴레오 제작진은 녹취록 공개에 대한 김경록 차장의 사전 동의를 받아서 이걸 공개한다고 합니다. 아까 다들 제가 보여드리긴 했지만 인터뷰 내용이 후회가 없고 그 검찰, 언론 그 시스템에 대한 경종을 울린 것에 만족한다고 했죠. 김경록 차장은 오늘 오전 11시 48분경 유시민 이사장과의 대화를 통해 인터뷰 내용이 후회 없고 편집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그 노무현재단 홈페이지에 가서 직접 첨부 파일 받고 그 전문을 좀 이렇게 봤는데요. 제가 여기서 다 이거를 지금 볼 수는 없지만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그런 걸 좀 더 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지금 핵심적인 부분만 예약하자면 좀 등골이 오싹한 부분이었는데, 청문회 할 때 조선일보를 가려고 했다고 합니다. 김경록 PB가. 네, 진짜 등골이 오싹한 상황이죠. 근데 뭐 이제 거기를 가서 얘기하면 안 받아주면 다른 데 가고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네, 가공을 해버리기 때문에 제대로 보여주기 어렵다. 뭐야, 이 골뱅이 표시가 유시민 이사장님이십니다. 조선일보로 갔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아시다시피 김경록 PB는 평소에 이런 정치사회에 그렇게 관심이 크게 있진 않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조금 사회에 관심을 가진다면 조선일보가 얼마나 그 날조와 그런 조작, 그러니까 끝판왕이란 걸 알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건 평소에 이렇게까지 그런 정치적으로 어떤 그런 관심이 없지 않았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개인적으로.
네, 아무튼 KBS에서도 뭐 이제 김경록 인터뷰 녹취록을 공개했다고 이렇게 언론에 뿌렸는데요. 이걸 보시면 이 KBS 측에서 이건 뿌린 거거든요. 뭐 그럼 코링크에 투자하고 나서 혹은 그 전에 웰스 CNT에 대해서 물어보시거나 투자를 좀 하고 싶다거나 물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도 그렇고 아마 뭐 네, 저는 처음 들었습니다. 이번에 그 회사 이름 자체를. 그러니까 아니면 웰스 CNT의 업종, 가로등 점멸이라든가 신사업 관련해서 여쭤보신 적은 없었나요? 아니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요 느낌만 보시더라도 뭔가 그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자꾸 뭔가 이제 유도신문한다. 기자거든요. 이 검찰의 이 수사가 아닙니다. 이거 검찰 조사가 아니에요. 이게 이렇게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계속 무언가를 생각하면서 거기로 자꾸 질문이 그 방향이 어딘가로 향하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에 검찰은 수사 방해될 정도로 사실과 달라 알릴레오를 그러면서 저격했다고 하는데, 야 <laughs> 진짜 아니 수사가 방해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의 그런 시나리오 쓰는 거에 방해되는 거 아닌가요? 정확히 말하자면 보시는 바와 같이 검찰 관계자는 10일 객관적 사실과 다른 주장이 제기되고 이에 기초한 보도와 추측들이 계속되고 있다라며 국민의 알 권리와 정상적 수사를 진행하기 위한 오보 방지 차원에서 최소한의 범위에서 설명드리겠다라고 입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수사에 지장이 있을 정도의 오보, 추측성 보도와도 연결되기 때문에 오보 방지 차원에서 검찰도 최소한의 공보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는 뭐 검찰이 자기네들이 정말 무능하다는 거를 계속 국민들한테 공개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작 그 유튜버 한 명 때문에 이렇게 수사에 지장이 올 정도라면서 막 무슨 공보를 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언플을 해야 되는 걸 보면 이거는 그 사람들이 당장 사표 쓰고 때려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유시민 이사장 등판해서 진실이 보도됐고 그러고 나서 이제 본인들이 조작하고 언플 흐름 끊겼다고 왜 말을 못합니까? 무슨 수사방해라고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하는 건지 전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그리고 여태까지 조국 법무부 장관을 둘러싼 수백만 건의 그 가짜뉴스들은 단순히 본인들은 뭐 수사에 지장이 있다고 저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그 일가족은 생활, 삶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쏟아질 땐 뭐하고 있었습니까? 특수부 붙여가지고 딸 표창장 뒤진 게 누굽니까? 무슨 염치로 저렇게 주장을 하는지 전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 진짜로.
그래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진짜 뻔뻔하다. 일단 검찰이 너무나 뻔뻔하다는 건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핵심적으로 봤을 땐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김경록 PB랑 유시민 <clears throat> 이사장이 단둘이 만나서 그런 그 증언 그 파일 이거를 이제 받았겠죠. 그리고 동의를 받아서 이제 방송에 하신 거고, 여기에 이제 김경록 PB는 만족한다고 했는데, 이 녹취한 음성 파일은 아까 알릴레오를 통해서 일부 내용이 보도가 되긴 했지만 완전 그 원본 파일, 그러니까 타이핑 해가지고 한글 파일 말고 음성 원본 파일은 아마 유시민 이사장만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유시민 이사장 측에서 그 변호인한테 이 내용을 한글 파일로 정리해서 공유를 했죠. 그리고 그랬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10월 8일이었죠. 알릴레오를 통해서 녹취 음성의 일부가 공유가 됐고, 방송이 끝나자마자 근데 검찰에서는 김경록 PB를 출석시켜서 밤 11시까지 이제 조사를 하다가 갑자기 보내줬다고 합니다. 갑자기 보내준 데에 있어서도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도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전날 10월 7일 날 심야조사를 폐지하겠다고 그렇게 뭐 검찰 세 번째 개혁안이라고 발표해놓고 바로 그 다음날 자기네들이 지금 심각한 상황이 되니까 아무튼 그 여태까지 준비하던 모든 것들을 다 걷다 쏟아부었는데 그게 한순간에 도루묵이 됐으니까 뭐 열받았는지 아니면 뭐 더 캐보려고 했는지 아무튼 그 밤에 불렀죠. 그래서 이게 유시민 사장이 알릴레오 그 오늘 그 AS 편에서 계속 강조했던 내용이 뭡니까? 그 녹취 자료가 본인과 변호인 측 거기밖에 없다. 절대 거기밖에 없고 본인 측에서 넘겼을 리가 절대 없으니, 딱 이것만 들으면 뭡니까? 변호인이 지금 결국에는 그 빨대 역할을 하고 있었다. 전해주고 있었다. 지금 이런 얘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서 본인의 의뢰인을 지키는 게 아니라 검찰에 그런 자료를 넘겼다는 거고. 근데 이제 또 조선일보나 이런 언론사의 그런 녹취록 한글 파일이 이제 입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검찰이 또 언론 보도를 통해서 뭐라 했습니까? 변호인이 뿌렸다고 언플했죠. 검찰이 언제 진실을 밝힌 적이 있습니까? 솔직히 검찰이 <laughs> 얘기하면 일단 거의 검찰은 지금 자유한국당하고 비슷한 이미지예요. 국민들한테. 네, 변호인 꼬리 자르게 한 거죠. 또 그 사이 그새 또. 그래서 아무튼 그 알릴레오 그 AS 편에서 막 이 내용들 공개를 했는데, 그 녹취록에는 유시민 이사장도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 동의 없이 그런 공개를 하면 불법인 거고, 아무튼 오늘 고맙다는 입장을 또 밝혔고, 결국에는 KBS에서는 전문을 공개 못하고 편집본을 지금 공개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 녹취 공개록을 보면 정경심 교수는 그냥 피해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오히려 더 이 시민들한테 판단을 맡긴다는 게 뭐냐면 누군가가 왜곡하고 날조할 수 없게끔 시민들한테 맡긴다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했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직접 국민 개개인이 이걸 볼 수 있게끔 했는데 결국 이 내용을 보면 명백한 피해자라는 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진짜 돈이 있으면 저는 김경록 PB한테 맡기고 싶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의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어떻게 보면은 120시간가량을 그렇게 조사를 하면서 어제 뭐 푸시킨 얘기도 나왔잖아요. 피의자의 범행 부인이 무죄의 증거가 될 수 없다면 피의자의 자백 또한 유죄의 증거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자백을 받아내기 위한 각종 압박이나 고문, 문명사회에서 사라져야 할 악습이다. 이게 알렉산드르 푸시킨 그 대위의 딸에 나오는 대목인데요. 실제로 우리 검찰이 어땠냐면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아시죠? 이게 그냥 일개 공무원에 불과한 민간인을 데리고 간첩이라고 검찰이 조작한 사건입니다. 실제 있었던 일이고 꽤 최근의 일이에요. 근데 이건 검찰이 전혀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검찰이 그런 앞으로 만약에 어떤 희생양이 필요해서 너 지금부터 범인이라, 그 유명한 영화 있죠. 거기서도 그 부당거래였나? 아무튼 지금부터 범인하라고 해서 그냥 갑자기 검찰이 여러분들을 그 범인으로 몰고 가면 그냥 꼼짝없이 당하는 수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지금 기계적인 중립을 외치는 분들이 여전히 많이 계세요. 사실은 뭐 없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인데, 저는 묻고 싶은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도 여전히 기계적 중립을 외치고 싶은가?